어, 성경을 읽다 보면 역설의 진리가 가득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파라독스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인 믿음이나 기대와는 반대되는 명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뭐 높아지려면 낮아져라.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살겠다. 이런 말씀이 있고요. 또 자기를 부인해라. 어찌 주는 게 받는 것보다 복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 주는 거 되게 싫어하는 분 있습니다. <laughs> 자기를 잃어버리는데 여러분 어, 부인해서 무엇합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지만 진정 자신을 얻고자 한다면 부인할 때 하나님도 얻고 참다운 나 자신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인간의 본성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가만히 있어도 본성대로, 본성대로 행하는 우리의 삶임을 주님은 너무 잘 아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본성에 충실한 삶은 우리의 인생을 망하게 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을 보면 바벨탑 사건이 나옵니다. 그 속에서 이, 인간의 본성이 여실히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시날 땅 평지에 바벨탑을 쌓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하는 말을 들어보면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보다는 자신의 이름을 높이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에게 자연스러운 본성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진 인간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또 높아지고 싶어하는 그런 본성들이 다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을 따른다고 했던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줄거리는 크게 두 가지 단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의 야심을 드러낸 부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을 너희도 받을 수 있느냐라고 질문하셨습니다. 그 영광은, 그 영광의 자리에 이르려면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얻을 수 있다는 사실과 그 영광을 구하는 두 제자들에게 열 제자들이 그 두 제자를 향해서 화를 내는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은 진정 높아지려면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그 섬김을 나타내는 그 표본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섬김이 이런 것이다. 나는 이것을 위해서 왔다라고 보여주시는 본문입니다. 이 본문은 이 본문이 어떤 배경으로 되었는지 살펴보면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곧 다 와 가십니다. 열두 제자에게 당신이 당할 일에 대해서 세 번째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능욕과 채찍을 당하며 죽을 것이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고 하셨지만 제자들은 어떤 이유에선지 그 말씀에 귀 기울여 듣지 않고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끝나기가 무섭게 세베대의 아들과 요한은 예수님에게 그런 영광의 자리에 오르게 해달라는 청탁을 합니다. 주의 영광 중에 우리, 우리, 우리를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다른 평행 본문에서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육 절에 야고보 요한의 어머니가 주님의 나라에 우리 아들들을 앉혀달라고 부탁합니다. 아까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부탁을 드렸잖아요. 그랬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대답하십니다. 여러분, 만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질문을 하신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돈을 많이 벌게 해주세요. 아니면 자녀가 잘 되게 해주세요. 아니면 주식이 오르게 해주세요. 아니면 명예를 얻게 해주세요. 이런 대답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다음에는 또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할까요? 끊임없이 무엇인가 구하다가 끝나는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매일 우리의 인생의 문제만 늘어놓다가 정작 내면의 깊은 문제에 대해서는 다루지 못한 채 인생을 마감한다면 정말 얼마나 불행한 인생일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구하는 것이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일지 오늘 생각해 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두 제자의 부탁을 들으신 예수님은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무엇을 구했는지 그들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받으실 잔과 세례를 말씀하셨는데요. 그 잔과 세례는 바로 고난과 십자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그 질문을 하는 제자들은 그것을 알지 못한 채 예수님께 자신들도 할 수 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들은 그들의 자리를 떠나고 말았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누가 그 옆에 있었습니까? 바로 두 강도가 예수님께, 예수님의 좌우편에 함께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살펴볼 것은 제자들과 예수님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은 전혀 달랐습니다. 제자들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 정치적인 메시아로 이스라엘 통치하며 찬란한, 찬란한 영광을 휘날리며 입성하는 그런 예수님을 생각했습니다. 환호받는 그 메시아의 틈에서 자신이 한자리 하고 싶었던 그의 야심들이 그 안에는 숨겨져 있습니다. 권세를 잡은 예수님, 천하를 호령하는 예수님을 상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왕은 어떻, 어떻습니까? 말씀이 통치하는 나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정말 최고의 통치자인 왕이 보잘것없는 백성들을 위해서 저 낮고 낮은 자리에 임하셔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다 내어주는 그런 섬김을 보여주는 그런 왕. 제자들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의 그 왕이, 그 왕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왕은 너무나도 다른 모습입니다.
통치자들이 왕권을 가지며 군림하여서 백성들에게 권세를 휘두르지만 예수님이 생각하는 그 나라는 전혀 그런 권세와 그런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갭 차이가 너무 큽니다. 안타깝게도 예수님께 청탁을 한 나머지 제자들이 야고보와 요한에게 화를 냅니다. 그 왜일까요? 너희들만 영광을 받겠느냐? 우리도 그런 자리에 오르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수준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셔야 하는 고난을 이들은 간과했습니다. 제자들이 말하는 영광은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얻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즉, 고난이 없이는 영광이 없듯 십자가가 없는 부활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성도들이 십자가, 십자가를 지세요? 아니면 어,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세요? 얘기할 때 왜 싫어합니까? 고난 자체에 사람들이 그런 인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고난에 대한 선입견이 고난은 어, 죄로 인해서 받는다라는 그런 선입견도 있고 또 하나님의 자녀는 무엇이든 잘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인식도 우리 속에 깊이 뿌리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인식을 떠, 뛰어넘어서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알 수 없는 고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받을 때 성도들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시는 겁니까? 이런 고, 대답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더 넘어서 진짜 이러실 거예요. 또 이렇게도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기독교 작가이자 필립 얀시는 자신의 책에서 이렇게도 얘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십니까? 내가 뭘, 뭐 이렇게 얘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저에게도 그런 고백을 했을 때가 있, 있어요. 또 이런 실수도 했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없는, 어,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는 그런 삶의 어, 자리에 부활의 영광이 없다고 했는데요. 저는 예전에 제가 사업을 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망했거든요.
이제 저는 단순히 실력이 없어서 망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신앙을 가지고 나서 한참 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깨닫게 해주신 게 뭐냐면 실력, 기술 이런 것들이 한순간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손기술이라는 게 적어도 오 년, 십 년은 돼야지만 생기는데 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밟고 올라가야만 정작 어떤 기술의 경지에 오르는데 노력 없이 돈을 벌고 싶어하는 저의 얄팍한 생각, 이 기술 쌓는 것이 고난입니다. 남 밑에 가서 일하는 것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힘들죠. 적은 월급에 인격적으로 대우도 안 해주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런 자리에서 일을 해야만 하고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그것을 배제한 채 돈만 많이 새는 것을 생각했으니 당연히 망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값진 돈을 잃어버리며 가장 귀한 보화를 얻게 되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저의 삶의 은혜인 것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보는 그 축구 선수 있잖아요. 그 축구 선수 중에 손흥민 선수 아버님을 한번 유튜브에서 이렇게 보았는데요. 엄청 호랑이 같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들을 얼마나 혹독하고 강하게 훈련시키는지, 야, 저 아버지 진짜 끝내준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아들을 철저히 훈련시키는 걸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아, 손흥민이 왜 저 자리까지 갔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을 때 그 아버지의 강인하고 혹독한 훈련 속에서 배어나오는 인성과 실력이 아, 손흥, 지금의 손흥민을 만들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 선수들 간의 갈등이 있을 때 그래도 성숙한 모습을 보이면서 아, 저 선수가 참 큰 선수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십자가의 그 고난을 통해서 그 고난을 겪으며 어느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부활의 영광의 자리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그 고난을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고난은 유익이라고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주의 율례를 배웠나이다라고 백십구 편 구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고난을 통해서 주님을 더욱 깊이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 욥이 깊은 고난을 이겨내고 나서 내가 주를 귀로 듣던 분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눈으로 본다고 고백했습니다. 고난은 주님을 더욱 알게 하는 통로로 쓰여집니다. 이것을 묵상하면서 잘 표현된 성경 본문을 하나 찾았는데요. 바로 어, 시편 이십이 편입니다. 다윗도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과 승리를 예표한 성경 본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사울의 박해를 받으면서 온갖 수난을 당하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일 절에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냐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윗의 극심한 고통을 통해서 마치 자신이 버림받은 것 같은 감정을 느낀다고 고백했습니다. 거기서 너무하는데요. 환난을 당한 다윗을 향해서 백성들이 막 조롱을 합니다. 얼마나 다윗이 고통스러웠으면 또 힘들었으면 자기 자신을 벌레라고 표현했을까요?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조롱과 멸시와 그에게 남은 옷가지까지도 다 나누며 빼앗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다윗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의 탄식은 감사와 하나님을 찬양, 찬양하는 시로 바뀌게 됩니다. 온갖 수치와 모욕을 받으면서 고난을 받는 다윗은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합니다. 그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고난, 즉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영혼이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를 고난의 망치로 깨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스럽습니다. 아픕니다. 그러나 여러분, 깨어지면 깨어질수록 그 깨진 틈 사이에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의 영광의 빛이 더욱 밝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 빛을 보는 자들이, 그 영광의 빛을 옆에서 경험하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저 사람의 속에서 역사하시는구나 라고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품 안으로 돌아오는 것을 우리는 심심치 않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광의 자리를 얻고 싶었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진정 그 영광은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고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상속자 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십팔 절을 말씀드리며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